34살에 하마카와 쿠니히코라는 사람인데요. 오사카시 나니와구라는 지역에 삽니다. 여기서 백수인 동갑 친구 하루세키랑 어떤 범행 계획을 세워요. 미에현의 스즈카시라는 지역으로 가서 보험회사를 운영하는 36살의 히라마츠 요이치에게 돈을 뺐재. 얘네가 지금 인생이 꼬여가지고 범행을 계획하는 거야. 그 인생이 왜 꼬였는지부터 알아보자면은 1993년 6월 이 백수인 하루세키가 보험회사 하는 이 히라마츠에게 대출을 부탁받아요. 뭐 보증 서달라는 것 같아. 둘이 얼마나 아는 사이인지는 모르겠지만 사람들이 참 이상하지 않나요? 아니 그동안 살면서 빚보증 문제로 거지되고 막 인생 망하고 살인까지 나고 이런 얘기들 너무 많이 듣잖아. 근데 여전히 사람들은 아직도 빚보증을 부탁하고 서주고 한다니까? 왜들 그러니 진짜.
어휴.
웃긴 거는 이 하루세키가 하루세끼 먹을 돈도 없는 하루살이 새끼예요. 라임 지렸죠? 이건 좀 그런데. 보증을 해줬어. 일도 안 하는 새끼가 500만 엔짜리 대출 보증인을 해준 거야. 그리고 하루세키는 또 어디서 돈이 났는지 1년 뒤에 수표 4통을 담보로 600만 엔을 더 빌려줘요. 히라마츠에게 대출로 나간 돈만 1,100만 엔이야. 우리 돈으로 1억 1,000. 이게 뭘 믿고 대출을 해줬는지 모르겠지만 큰일 난 건 뭐 이미 자명한 사실이고 당연히 히라마츠는 돈을 갚지 않습니다. 이거 뻔한 거잖아. 돈 빌리는 것도요, 사실 돈 있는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없는 사람은 안 빌리고요. 안 쓰면서 벌기 바쁘지. 빌리고 뭐 이러는 게 아니라고. 갚을 능력 있는 사람만 빚도 낼 수 있는 겁니다. 애초에 능력이 안 되는 새끼가 돈을 빌렸는데 보증인이 백수야? 이 새끼들 벌써 뭐 인생 망한 거죠. 이 문제로 결국 하루세키는 히라마츠 대신 대출을 갚아야 될 처지가 됐어요. 그리고 지가 개인적으로 빌려준 돈까지 날아갈 판이잖아. 하루세키도 따로 빚이 있었거든요. 이 새끼가 토토를 하고 있었습니다. 빚이 3천만 원이나 이미 있는 상황이었어. 이런 주제에 왜 또 빚 보증을 섰나 모르겠지만 뗐어요. 1년 뒤 이제 채무 압박이 들어오겠지? 이게 빚의 양이 일해서 갚을 수 있는 수준이 아닙니다. 거기에 하라마츠가 가만 보면 이게 또 돈이 없는 새끼가 아닌 것 같아. 보통 돈 빌려 쓰는 새끼들이 이래요. 엎드려 쳐 기어가면서 받아내면은 고개 빳빳이 쳐들고 씨발 절대 안 갚아. 뒤지게 맞아야 돼. 그래서 하루세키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빚을 받아내 보려고 합니다. 히라마츠를 몰아붙여 약간 승질도 내고 욕도 할 수 있고 압박해가지고 매달 조금씩 어떻게든 갚도록 하던가 아니면 뭐 지도 급한데 강제로 뺏어내든가 이래야겠죠. 그래가지고 이 쿠니히코랑 사건을 계획한 겁니다. 1994년 7월 19일 오후 1시 쿠니히코와 하루세키는 히라마츠가 사는 지역의 산업 폐기물 처리장으로 히라마츠를 불러냈어요.
아니, 돈 문제로 만나는 사이에 폐기물 처리장이 무슨 뜻이겠어. 히라마츠가 병신도 아니고 이걸 눈치 못 채요? 못 챕니다. 히라마츠는 병신이었어요. 돈도 안 갚는 새끼가 여기에 또 BMW를 끌고 나타난 거야. 그래서 둘이 만나가지고 히라마츠를 하루세키의 차 뒷좌석에 앉혀놓고 얘기를 시작하려 그래. 얘네 차는 도요타에서 나오는 크라운이라는 건데 뭐 암튼 이때 하마카와는 뭐 하고 있냐? 이 사람 다른 데 숨어 있다가 히라마츠가 이제 차에 타면은 그때 나타나 공격하는 거지. 히라마츠가 뒤에 탔잖아 지금. 뒷좌석으로 접근해가지고 창문으로 오른팔을 쓱 뻗어요. 히라마츠가 어디서 손이 막 이렇게 나오니까 쳐다봤어. 아, 뭐 악수하자는 거야? 아니죠. 권총이 들려 있었어요. 뭐 어떤 얘기도 없이 바로 세 발을 쏴버립니다. 다 머리에 맞았고 히라마츠는 사망했죠. 이제 시신 처리해야 되는데 히라마츠 시신을 뭐 여기 폐기물 처리장에다 하는 게 아니더라고. 차에 싣고 시내로 나가. 적당히 아무 주차장에 이 차를 시신이랑 같이 버리고 자기들은 방금 죽인 히라마츠의 BMW를 타고 도망가요. 히라마츠의 BMW 뒤져보니까 뭐 통장, 인감, 신용카드, 백지수표 꽤 나오더라고. 그렇게 뭐가 준비된 범행은 아니었는데 운 좋게 돈을 꽤 챙깁니다. 수표가 나왔잖아요. 이거 현금화 해야겠죠. 은행에 들고 가서 여기다가 1,000만 엔을 써서 받아냈어, 돈도. 그리고 히라마츠를 버린 그 주차장을 다시 가. 차 타고 쓰레기 매립지 방금 만나서 죽인데 그 현장으로 다시 이동하는 거야. 얘네 지금 범행 순서가 좀 이상하죠. 우리가 생각할 때 시신 처리부터 완벽히 끝내고 그 다음에 장물을 처리해서 현금화하는 게 순서 같지만 얘네가 그렇게만은 할 수 없는 입장이었어요. 시신 처리하는 동안 가족이 실종신고라도 해버리면 수표 정지될 수 있잖아. 위험하긴 하지만 히라마츠 신상에 문제가 있다는 이 인지가 되기 전에 현금화를 시도한 것 같아. 범인들이 얼마나 돈이 급했는지를 좀 알 수 있는 부분이죠. 쓰레기 매립장이라는 곳이 뭐 정돈된 공간은 아니잖아요. 아무데나 시신 던지고 굴삭기로 몇 번 뒤집으면은 못 찾아. 범행이 이렇게 끝났습니다. 근데 여전히 돈이 부족해. 3,500만 엔 중에 1,000만 엔 채운 거예요. 우리 하루세끼가 아직 하루 세끼를 다 먹을 처지는 여전히 아니라고. 그래서 두 번째 범행을 계획하죠. 66살 다카기 이사오라는 남자인데 첫 사건 저지른 그 미해현에서 진주를 수입해 파는 사람이래요. 하루세키가 이 사람은 어떻게 아는 거냐? 예전에 이사오랑 상아를 거래하다가 손해본 적이 있어서 원한을 좀 갖고 있다는 거지. 첫 사건 4개월 만인 1994년 11월 20일 밤 8시 이사오에게 연락해서 창고 부지로 이번에 유인해요. 여기서 또 납치에 폭행하고 테이프로 양손과 얼굴을 막 칭칭 감았어.
이대로 또 자기들 차에 태워서 총 쏴 죽이고 가지고 있던 통장과 도장을 뺐습니다. 집에 가보니까 진주도 몇 개 있더라고요. 이거 훔쳤고 이사오 차가 두 대래요. 마침 또 BMW랑 크라운이야. BMW는 지들이 타고 크라운은 개인 거래로 팔아버립니다. 이제 또 현금 찾아야 되니까 은행 가야죠. 지가 어제 죽인 이사오인 척하면서 통장에 있던 227만 원을 뽑았어요. 두 번째 범행도 지금 시신 처리해야 되잖아. 또 쓰레기 매립지 가서 대충 묻었고. 이 새끼들이 생긴 돈으로 그럼 뭐 하냐? 빚을 갚는 게 아니야. 시계, 가전제품 이런 걸 사가지고 중고로 팔아요. 왜 이렇게 하게? 이렇게 해야 최초에 빼앗은 돈보단 금액이 적어지지만 자금 출처가 생기잖아. 그래서 의심을 안 받게 되는 거죠. 얘네가 체포되는데 결국 저지른 일에 비해 너무 간단히 잡힙니다. 첫 사건 피해자인 히라마츠는 가족과 연락이 안 되니까 이 시기에 실종신고가 돼 있어요. 두 번째 사건 저지를 때쯤에. 이 사건을 경찰이 수사하면서 히라마츠의 계좌 봤겠죠? 돈이 인출돼 있네? 그게 어느 은행인지를 찾아봤어. 여기 CCTV에 범행들이 찍혀있던 거야. 이걸로 잡힙니다. 일단 범행을 계획한 하루세키가 주범이고 공범이 이 하마카와 쿠니히코입니다. 하마카와는 처음에 이 새끼가 묵비권이에요. 진술 거부했어. 그건 알겠는데 권한이니까. 이상한 거는 권총이에요. 두 사건 다 권총이 등장하고 있단 말이야. 일본도 일반인은 총기 소지가 금지돼 있는데 이 총을 씨발 어디서 구했냐고. 이게 제대로 밝혀지지 않아가지고 모릅니다. 정황상이긴 한데 권총의 주인은 공범인 하마카와께 아니라 이 새끼가 아는 야쿠자가 따로 있대요. 2년 전 술집에서 우연히 만나가지고 일반인 야구팀 들어가고 막 친해졌는데 이 총의 주인인 야쿠자가 다른 사건으로 경찰 조사 받을 일이 생겼대. 그때 경찰이 지네 집 조사하러 올 수도 있으니까 총을 미리 하마카와에게 보관하고 있던 건데 이 새끼가 하루 새끼랑 뭐 강도 저지르자 그 말에 혹해서 남의 총을 사람 죽이는데 써버린 거야. 웃긴 게 원래는 총을 맡아주는 게 자기도 부담돼가지고 처음에는 지가 또 다른 사람에게 맡겨뒀는데 그 양반이 무슨 사정이 있어가지고 자기한테 돌려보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마카와는 아, 이 총이 내가 써야 할 운명인가 보다. 그래서 돌아오나 보다 싶어가지고 주인 허락도 없이 범행에 사용했다는 거죠. 두 번을. 문제는 이 총이 지금 어디 있는지 모릅니다. 하마카와가 묵비권하고 있잖아. 말을 안 하니 방법이 있냐? 경찰 수색으로도 이미 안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이 새끼가 두 번째 사건에서 피해자 통장, 신용카드 쓴 것도 내역이 있는데 말을 안 해. 근데 상관없죠? 나온 정황이 명확하니까 사건은 성립합니다. 흉기가 안 나왔을 뿐이지. 사형 받았고요. 아무 진술도 안 하는 새끼가 또 꼴에 끈덕져가지고 대법원까지 갔어요, 이게. 쿠니히코도 마찬가지인데 얘는 계속 재심 청구하고. 당연히 받아들여지지 않지. 2022년에 세 번째 재심 청구했대요. 근데 이번에는 변호사도 많이 선임했는지 뭔가 달라. 두 사건에 사용된 권총이 특정되지는 않았지만 검찰은 정황상 38구경이라고 의견을 냈거든요. 근데 막상 범행에 사용된 총알은 또 35구경으로 확인됐어요. 총알은 나왔나 봐. 흉기가 일치하지 않는다는 건 범행을 입증하는데 검사 입장에서 치명적이잖아요. 검사가 모르겠지만 얘들이 범인임이라고 하는 것과 얘들이 이걸로 죽임, 이건 다른 거야. 당장 권총이 두 자루였을 가능성도 생긴단 말이에요, 지금. 흉기의 특정이 잘못됐다는 건 수사가 부실했거나 조작으로도 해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나머지 내용도 신빙성이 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검사가 좀 불리해졌는데 일단 뭐 혐의 입증 과정은 건너뛰고 이 범인 둘의 관계는 그럼 어떠냐? 왜? 무슨 사이길래 하루세키와 하마카와는 공범이 됐냐는 거죠. 이 새끼들이 동갑이야. 어릴 때 학교 동창이에요. 그때부터 친한 건 아니고 졸업하면서 하루세키는 게임 다방이라는 걸 했대. PC방 같은 건 아니고요. 멀티방 아시죠? 그런 비슷한 개념 같고요. 하마카와도 비슷한 업종인데 얘는 장사가 잘 된다는 소문을 어디서 들은 거야. 그래서 찾아갔다가 동업을 제안했어요. 그래가지고 얘기하다 보니 둘이 동창인 걸 알게 된 거지. 그때부터 친해졌고 어울리다 보니까 하루세키가 하마카와에게도 빚을 졌대요. 이런 새끼들은 돈 빌리는 게 습관이야. 꼭 필요해서 없으면 되니까 빌리는 게 아니라 무슨 ATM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 당장 오늘 급한 것처럼 말하지도 않아, 돈 달라면서. 그냥 뭐 빌려주면 좋고 이런 식인데 하마카와가 또 바로 130만 엔을 빌려주네. 하루세키 입장에서 큰 기대 안 했던 건데 빌려주니까 이때 자기가 살짝 감동을 받았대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건 또 갚았어. 하마카와도 빌려주는 입장에서 사실 안 갚을 줄 알고 버리는 셈 치면서 빌려준 건데 의외로 금방 갚아버리니까 얘도 얘 나름대로 감동을 받은 거야. 병신들이. 이걸 계기로 둘이 관계가 더 좋아지면서 갑자기 하마카와가 그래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묘지 개발 사업이 있는데 이거 판매 잘 되면은 투자자 끌어모으면 하루세키한테 1,000만 엔을 대출해주겠다는 약속을 지가 그냥 해버려. 말도 안 꺼냈는데. 존나 기분파들이야. 뭔 약속도 잘 안 하고 신나면 빌려주고 신나면 돌려받고 뭐 이런 식으로 막 남발해 말들을. 그러다가 1993년 6월 하루세키가 히라마츠의 빚 보증을 서줬고 돈도 빌려줬는데 히라마츠는 갚아주지 않으니까 큰일 난 거죠. 자기도 도박빚이 있어가지고 하루세끼 못 먹는 처지잖아. 그러니까 친하게 서로 감동 주던 사이인 하마카와에게 이 일을 상담하면서 나 마침 누가 맡긴 총도 있겠다. 사건을 벌인 거였어요. 재판은 아까 말한 대로 일단 하마카와가 사형인데 이게 하루세키가 수사받을 때 범행 주도는 하마카와가 하는 입장이었고 실제로 권총으로 2명을 쐈다고 진술했기 때문이거든요. 상황이 웃기죠? 계획은 하루세키가 세웠어. 근데 총이 있어서 그런지 범행을 실행하는 그 과정 자체는 하마카와가 주도했다는 거야. 지금 서로 남 탓하면서 책임을 떠넘기고 있어요. 돈 빌려주고 갚을 때는 서로 좋았는데 이제 법원에서 만나니까 태도가 바뀐 거야. 상대방에게 혐의를 더 씌워서 자기 형 깎아보겠다는 시도인데 그럼 여기서 법원의 판단은 뭐냐? 하루세키의 진술을 인정합니다. 하루세키는 범행을 계획했을 뿐이고 실제로 총 쏴서 죽인 건 하마카와라는 거죠. 그래서 하마카와 사형받았고 사건을 계획만 한 하루세키는 무기징역됐어요. 이걸 둘 다 인정 안 한 거야. 각자 상고해서 대법원까지 서로 갔는데 바뀌는 게 없었고요. 여기까지입니다, 사건이. 이게 돈 빌리는 문제 때문에 일어난 사건이고요, 결국. 돈 빌리는 새끼들이 결국은 이렇게 다 돼버려. 무슨 제대로 된 사업을 하고 이러면 은행 대출 받겠죠. 왜 사람한테 돈을 빌려요? 진짜 주변에다가 돈을 빌릴 일은 살면서 거의 안 생깁니다. 그래야 될 일은. 어쩌다 불가피하게 정말 빌려야만 하는 급한 일은 한두 번 있을 수 있어요, 살다 보면. 근데 보통은 없다고. 그 별로 없는 일을 대비해서 평소에 주변 관계 잘하고 신용을 쌓고 사는 건데 이런 새끼들이 그 물을 다 흐린다는 거지. 그러니까 진짜 급한 사람에게도 우리가 돈을 못 빌려주게 되고 빌린 새끼도 제정신이었다가 막상 돈 받으면 주변에 돈 안 갖고 도망가고 막 멀쩡히 사는 새끼 뭐 거의 없잖아. 그러다 보면 우리가 저절로 이렇게 돼요. 그럼 난 왜 갚아? 다들 이러는데. 이런 생각이 든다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사람 심리가 또 그래. 빌린 돈을 돌려주는 건데 아깝다고 느껴져요. 이게 뭐 옷, 신발, 뭐 쌀 한 바가지 이런 거면 다른데 돈이니까 사람이 그렇게 변해. 그래가지고 돈 빌릴 때는 외워야 됩니다. 믿어. 나는 이 돈을 빌리고 안 갚는 인간으로 변할 수 있다. 이걸 각오하고 빌려야 됩니다. 빌려줄 때도 이 새끼 얼마든지 돈 빌려가면은 돌변할 수 있다. 이걸 알고 빌려줘야 된다는 거죠. 믿고 하는 게 아니야, 이거는. 그래서 서로 피해도 최소화하고 문제 생겼을 때 대비도 좀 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이 새끼들 그냥 기분대로 막 그냥 돈 빌리고 갚아주고 남발하다 보니까 이렇게 꼬인 거잖아. 그리고요, 높은 확률로요, 돈 빌려간 새끼는 조만간 또 빌리러 올 겁니다. 아직 안 갚았는데 또 빌리러 올 거야.
그걸 잘 알아야 됩니다. 그 새끼가 나랑 어떤 사이든지 그때 마음이 약해지면은 우리는 X되는 거죠. 이런 걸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여기까지고 다음 주에 새로운 사건 준비해서 올게요.